안녕하십니까. 캡틴의 주식 하이킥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대단한 낭보가 있었습니다. 저번 주 발표한 화이자 백신의 단점들을 뛰어넘는 고무적인 모더나 백신의 발표가 있었고, 이는 우리 인류를 이 지긋지긋한 바이러스를 결국은 종식시켜줄 게임 체인저로서 부족함이 없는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아직 기대되는 곳이 더 있죠. 존슨앤존슨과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그러나 시장의 반응은 섹터별로 조금 달랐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화이자에 이어 기대했던 모더나가 화이자의 결과를 뛰어넘는 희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모더나는 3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임상 3상에서 94.5%의 예방 효과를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화이자는 90여 명의 대상으로 90% 이상의 효과였습니다. 특히 모더나 백신은 화이자보다 보관이 용이해 실용성이 우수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영하 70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5일 정도 보관 가능한 화이자 백신과는 달리 섭씨 2도에서 8도 사이에서 30일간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으로 예상되고, 영하 20도에서는 최대 6개월, 상온에서도 24시간 유지될 수 있어 대부분의 병원과 약국에서 쉽게 보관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이제 우리는 두 개의 백신을 갖게 되었다고 반기며 접종은 12월 말 고위험군부터 시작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에이자 미국 보건복지부 장관은 역사적인 날이라며 FDA 긴급 사용 승인을 위해 속도를 낼 것이라며 연말까지 2천만 명에 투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로 인해 다우는 29,950.44포인트로 3만 포인트에 초근접하며 장중과 종가 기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고, 나스닥도 0.8% 상승 양봉을 기록했습니다. S&P는 1.16% 상승 양봉으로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경기 민감 섹터인 항공, 크루즈 등 여행 관련주와 금융주, 에너지주가 큰 폭으로 상승했고, 지난주 화이자 백신 발표 때 발생했던 경기 민감주의 초급등과 기술주의 폭락 현상은 제한적이었던 점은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백신의 광범위한 보급에는 오랜 시간이 걸리고 당면한 코로나 위험은 최고치가 유지되고 있는 점은 잊지 말아야 하는 측면입니다.
WTI는 3% 상승한 배럴당 41.34달러를 기록했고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12호의 빅스는 2.81% 하락한 22.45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장입니다. 모더나 백신 소식에 글로벌 시장은 견조한 강세를 보였지만 우리 양시장은 지난주 화이자 백신 발표 때의 경험으로 경계감을 나타내며 보합권 혼조 출발하였습니다. 0.04% 상승 출발한 코스피는 오늘도 역시 외국인은 선현물 매수 포지션이었지만 기관의 강한 매도가 금투와 투신 등 골고루 나왔고 최근 급등의 피로감을 여실히 보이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장 초반 2556선까지 신고가를 높였지만 기관 매도가 강해지자 급락 분봉을 보였고 이후 완만한 회복 후 2시에 다시 쇼크 분봉을 보이다 2539.15포인트 0.15% 하락한 윗꼬리 음봉 마감하였습니다. 0.09% 하락 출발한 코스닥은 어제와 달리 장 초반부터 강한 양매도와 함께 역시 백신 발표에 대한 대형 제약바이오주들의 약세가 이어지며 장 초반부터 강한 하방 변동성을 이렇게 보인 후에 그 이후에 여러 번 쇼크 분봉을 보였습니다. 그런 흐름 후에 839.47포인트 0.93% 하락 음봉으로 5일선을 하회하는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3,534억 매수, 기관은 5,146억의 매도를 보였고 코스닥에서 외인은 1,327억 매도, 기관도 1,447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코스피는 99%, 코스닥은 108.7%를 기록했고 거래대금은 코스피 17.5조, 코스닥은 13.4조로 어제보다 다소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 격상과 코로나 확진자 수 200명대 유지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모더나 백신 결과 발표를 일부 상쇄시킨 그런 모습입니다. 코스피는 최근 급등에 대한 숨고르기로 보여지고 코스닥은 제약바이오의 회복 또는 신규 주도주의 출현 없이는 847선과 865선 저항을 강하게 돌파하기는 다소 어려워 보이는 상황입니다. 우리 시장 장중에 일본, 대만은 소폭 강세를 보였고 중국, 홍콩은 소폭 약세를 보이는 등 아시아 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미국 선물도 다우와 S&P는 약세, 나스닥은 강세를 보이며 혼조세를 나타냈습니다. 2.3원 하락 출발한 원달러는 2.7원 하락한 1106.6원의 음봉 마감이고 0.2% 상승 출발한 선물은 0.04% 상승한 340.25포인트의 음봉 마감이며 외인 매수, 기관 매도를 보였습니다. 0.34% 하락 출발한 코스피 빅스는 증시 약세에도 불구하고 3.8% 하락한 19.72포인트의 음봉 마감입니다.
코스피 대형은 삼성전자의 최고가 경신 후에 음봉, 하이닉스의 강보합 등 숨고르기를 보이는 모습이었고 삼바와 현대차는 강세였습니다. LG화학, 삼성 SDI 등 2차전지도 강세를 보였고 네이버, NC소프트, 기아차, 현대모비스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 대형은 씨젠의 10.41% 급락이 제약지수에 충격을 줬고 나머지 대형주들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알테오젠과 제넥신은 초반 약세를 딛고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의약은 0.44% 상승 양봉, 코스닥 제약은 2.34% 하락 음봉, 코스닥 바이오는 0.74% 하락 밑꼬리 양봉으로 코스닥 제약과 바이오는 지수 하락의 주범이었습니다. 구독자님께서 부탁하신 세방전지입니다. 세방그룹 계열의 로켓 배터리 제조사죠. 유통 가능 주식수가 518만 주인데 이 중 대부분이 외인 보유 중이고 실제 개인 보유 물량은 140만 주 이하로 추정되는 품절주에 가까운 종목입니다. 작년 4월 50,500원, 작년 7월 45,500원까지 고점을 보였던 세방전지는 코로나 폭락 저점 여기죠. 22,300원을 기록한 후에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다가 이번 달 들어 무서운 추세를 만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것은 어제 대량거래 캔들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대량거래라 해봤자 24만 주뿐이지만 이 종목에서는 역대 가장 많은 일일 거래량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10년 전쯤에 액면 병합이 있었던 게 아닌가 보입니다. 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세방전지는 10월 말 27,000대 이 라인을 지지하고 돌린 것이 아주 긍정적이었습니다. 이제 32,600원 이 라인이죠. 여기에 지지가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오늘 장중 급락을 보이다가 이 라인을 지지하고 길게 밑꼬리를 달았습니다. 일단 지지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겠고 어제 종가인 34,700원을 돌파 안착만 한다면 위가 더 열리겠습니다. 그리 될 경우 1차 37,000원, 2차 39,000원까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32,600원 이 라인을 이탈하면 일단 매도하시는 게 바람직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주일 만에 LG화학 보겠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영상에서 이 두 번째 음봉 캔들 여기였습니다. 그 전날 74만 6천원 저항을 맞았고 화요일도 음봉이었기 때문에 다시 이 박스권으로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67만원의 지지 확인이 필요하고 어제 오늘 일단 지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관점은 똑같습니다. 보유자분들은 이 박스 이 박스의 상단에서 저항을 보이면 매도, 일단 매도, 재매수는 하단까지 기다리는 전략이고 매수 대기자분들은 현재 자리인 67만원 부근부터 매수 관심입니다. 최근 코스피 급등과 그 결이 조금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대바이오 보겠습니다. 백신으로 인한 제약바이오의 찬바람에 모멘텀 공백주들의 연동 상황이 현대바이오에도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말씀드린 10,500원 라인을 오늘도 지지했습니다. 10,500원 하회 시 10,200원 사이 구간에서 매수 관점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보유자분들은 아직 크게 걱정보다는 일단 좀 더 관망하시는 포지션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보겠습니다. 다음은 에이치엘비입니다. 0.32% 하락 출발한 엘비는 장 시작과 함께 코스닥과 제약바이오의 하락이 진행되자 상승 동력을 잃으며 약세 진행했습니다. 하방 매물 압력이 약하게 진행되며 지난주 기록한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견조한 모습의 다시 5, 21선 살짝 하회하는 음봉 마감입니다. 장중 변동폭은 1.49%의 극도로 좁은 폭이 진행되었습니다. 평균가는 92,924원입니다. 어제의 76%에 불과한 33만 주의 정규장 거래량입니다. 코스닥의 강한 양매도장에서도 외인 프로그램 매도는 제한적으로 진행되었고 어제 매수보다 적은 금투의 매도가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폭이 더 좁아지는 모습으로 오늘 음봉으로 완전 수렴한 5, 21선의 미세한 데드 상황이 있었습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수렴 상황에서의 데드 골든, 다시 데드 골든 이런 패턴은 응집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유효합니다. 이번 주 방향성이 나타날 것으로 제가 어제 예상했었습니다. 첨예한 자리에서의 극단적 수렴이 길어지고 있어 견조한 현재 상황과 제한적인 하방 매물에도 불구하고 심리들의 위축은 감지되고 있습니다. 같은 수렴이라도 박스 하단에서의 수렴에 대해 불안 심리가 많은 점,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방 매물은 적은 점은 그동안의 엘비 패턴을 경험한 결과이겠지만 지금 자리는 예측이 아니라 확인 후 대응의 자리입니다. 극단적인 불안감은 오히려 위해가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보합 출발한 엘생도 상승 동력 없이 시장과 엘비에 연동했지만 하방 매물은 극히 제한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장중에 별다른 특이사항 없이 다시 5일선을 하회하는 음봉이지만 틀은 여전히 깨지 않았습니다. 장중 변동폭 2.48%, 평균가는 25,956원입니다. 어제의 65.5%인 44만 주에 불과한 정규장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외인 프로그램은 호가 영향 없이 매수 우위를 보였고 역시 금투의 매도가 있었습니다. 60일선이 거의 다 올라와 엘생은 지금 자리에 대한 정당성이 더 확보되는 모습입니다. 이번 주 방향성 출현에 대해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도 어제 말씀과 같습니다. 오늘 음봉이 이 1295원의 위협은 없었고 거래량도 적었습니다. 엘비와 달리 엘생과 파워가 다소 높은 위치에 있다는 점은 지난주 여러 번 말씀드렸고 거기서 오는 조금의 하방 키 맞추기 수준이지만 의미 없는 움직임입니다.
에이치엘비제약도 어제 60일선을 맞은 윗꼬리 상승 음봉이 아쉬웠고 오늘도 음봉이지만 이 갭의 상단이자 이 캔들이 시초가인 이 라인 위에서 형성 중입니다. 결국은 계열 간의 연동성을 기본 전제로 깔아두고 의미 없는 현재 개별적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백신의 출현에 안도했지만 훨씬 더 현실적인 백신임에도 불구하고 지난주보다 그 반응이 뜨겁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미 지난주 백신에 대해서 반영했던 측면과 함께 고점에서의 부담감과 백신의 광범위한 배포까지 코로나 피해가 지속될 거라는 우려가 다시 시장의 심리를 차지하는 전조일 수도 있습니다. 환호는 짧지만 당면한 현실은 아직 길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연은 항상 강력하다. 항상 낚싯바늘을 던져두어라. 전혀 기대하지 않은 곳에 물고기가 있을 것이다. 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여기서의 우연이 과연 우연일까요? 남들이 하지 않는 생각 그리고 노력, 행동들, 남들보다 많이 생각하고 많이 겪는 각고의 노력 끝에 얻어지는 것을 우연이란 말로 에둘러 표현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시장 안에서 우리는 과연 그러한 우연을 얻기 위해 남들보다 더 노력하고 있을지 각자 자기 자신에게 되물어 보는 것도 필요한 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성투는 계속될 것입니다. 화이팅!